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간만에 버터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후퇴하라.
맞아, 이거 홍해매검 스킨 원래 그거 하면 좋죠. 그 아이패드 사면.
버프는 내가 받겠다.
너무 어려서
열혈가입 몇 프로 남았냐고요?
버프는 내가 받겠다.
봐야 돼요 지금. 지금 게임 중이라 이따 보겠습니다. 끝나고.
버프는 내가 받겠다.
버터 지금 하는 거는 뭐 템트리 같은 게 일단은
버프는 내가 받겠다.
누구나 써도 괜찮은 템트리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빅보스 스웨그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닿나? 닿네. 봤다.
야!
버프는 내가 받겠다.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신발 먼저 살게. 온라인 한번 가볼까? 우리 쪽? 이미 털었나? 털었네. 그러면 하나 더 터는 것도 좋았는데 아쉽고
후퇴하라.
에러미 먹었네요. 어차피 상대 에러미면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우리도 들어가고 먹으면 되니까
타깃 확보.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일단 템 되는 대로 일단 싹 다 살게요. 처음부터 한타 싸움 열릴 것 같기도 하고.
적이 사라졌다.
그림자를 숨기는 건 암살자의 본능이지.
버터는 진짜 초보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좋은 챔프인 것 같아요. 그냥 궁각 보고 치고 빠지고 그런 것 좀 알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챔프라.
버프는 내가 받겠다. 즉각 즉결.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고.
애들 온다, 빼야 된다. 자리가 그닥이요.
즉각 즉결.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이니 대기 바란다. 버프는 내가 받겠다.
잡았다. 잡아자. 나이스.
워리어
난 무조건 결과로 말해.
이러면 드래곤 타워 타워
공격하라.
뺍시다.
버프는 내가 받겠다.
레드를 먹어도 되는데 애들 징벌 줄이고 빠지자 빠지자.
버프는 내가 받겠다.
내가 칼이고 칼이 곧 나다.
버터 정글의 좋은 점이 역시 우리 팀 미드 라이너에게 이렇게 버프를 줄 수 있다는 점,
칼을 뽑혔다.
뭐 이것도 정말 좋고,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템트리 같은 경우는 상세 설명이나 아니면 영상 초반에 띄워놓겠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쓸 수 있는 템트리로 고정해 놓겠습니다.
네 목숨은 가져가마.
저는 개인적으로 영검 제피, 아, 여, 영검 버터플라이 추천해드리는데 지금 올리는 거는 염마의 도끼, 염마의 도끼 템트리입니다.
타깃 확보. 그림자를 숨기는 것 암살자의 본능이지. 타깃 뽑혔다.
영상 상, 상세 설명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버터 룬은 맹정발 쓸 때도 있고 분정발 쓸 때도 있는데 지금은 분정발 갖고 왔어요. 빠른 라인, 아, 정글 이후에 뭐 카정 들어가려고 분정발 깼는데 뭐 맹정발도 좋습니다. 각 나온 거 아니야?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내가 칼이다. 칼이 곧 나다.
가 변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각을 잘 봐야 돼요.
다음
아쉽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킬은 땄는데 바로 순삭당했어. 버터가 킬 따거나 어시 하거나 그러면은 체력이 살짝 차는데 그걸로 한번 살겠지 했는데 세네요.
연속 킬 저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기 죽은 게 아니었구나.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성장을 잘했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죽으면 안 되고 무리하면 안 되고 적 정글의 위치 체크한 다음에
버프는 내가 받겠다.
로머가 항상 봐주니까 무리해서 드래곤 쪽을 향하지 말고 반대쪽도 한번 가줍시다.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
그리고 이렇게 버터 자-, 장점이 이렇게 정글 블루 버프 주는 거잖아요.
적이 사라졌다. 후퇴하라.
이러면은 아무래도 나눠 먹게 되고 이러면서 같이 밀고 같이 다니는 이런 플레이를 하셔도 좋습니다.
타깃 확보.
이쪽 슬림즈가 징벌 스펠이에요. 그러면은 뭐 슬림즈 쪽을 향해도 되고요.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상대도 좀 에럼을 중점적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즉각 즉결.
이걸 치자고? 별로지 않을까 싶은데 애들 다 모이고 있는데
그림자를 숨기는 것. 암살자의 내가 칼이고 칼이 곧 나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네 목숨을 가져가라.
드래곤 별로 필요 없으니까 천벌로 맞춰주고
천사의 심판.
내가 칼이고 칼이 곧 나다.
까비 아쉽다. 한 반피까지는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순식간에 잡아주고 맥스 왔으니까 다 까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칼이고 칼이 곧 나다.
그리고 궁스킬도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 이렇게 후퇴할 때 주변에 몬스터나 아니면은 뭐 라인 몹 뭐 이런 거를 타고 이렇게 가는 것도 좋아서 이속기가 없어서 별로인 이 버터플라이한테 이 부분, 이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난 무조건 결과로만.
아서왕 쓰레기는 아닌데 저 티어에서 정말 많이 등장하고 있는 챔프죠.
나쁘진 않은데 그거보다 더 좋은 챔프들이 많아서 상위 랭크 게임이나 뭐 그런 데는 쓰지 않고 있습니다. 에럼이라 접근하기가 좀 상당히 빡세네요. 그냥 먹읍시다. 먹, 이럴 땐 그냥 먹고 같이 들어가는 것도 좋아요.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
버프는 내가 받겠다.
자, 상대 딜러 위주로 아니면 측면이나 후방에서 침입한다 뭐 이런 생각으로 플레이하시면은 버터플라이를 쉽게 하실 수 있고, 자, 딜러가 저쪽에 있는데, 자, 아군 이쪽에서 시간만 끌어줘도 위에서 나이스.
후퇴하라.
네 목숨은 가져가라.
아쉽습니다. 전 죽을 것 같은 나이스 타이밍
암살의 핵심은
적이 사망했습니다.
암살.
좋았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타이밍가 진짜 기가 막히게 부활시킨 것도 있고, 그리고 맥스도 topline에서 이렇게 합류 대신에 어, 여기 미는 것도 좋겠다라고 판단해서 타워 이 차까지 밀고 있네요.
워리어 더블 슬레이
그리고 투렌의 마무리까지.
트리플 슬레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무조건 결과로.
맥스 왔으니까 밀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할 거는 뭐 여기 사이드 깎아도 되고 상대 버프가 언제 나오지 체크한 다음에 버프 컨트롤 해줘도 좋고, 다 먹었네요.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박스를 먹기에는 조금 이른감이 있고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 정글 돌아주겠습니다.
버프는 내가 받겠다.
네 목숨은 가져가라.
그리고 이 콤보는 다들 알고 계시죠, 형님들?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
버터 일궁 같이 폭발시키는 거.
버프는 내가 받겠다.
지금 궁스킬 없으니까 다시 한번 쓸게요. 영상에서 많이 소개를 했고 타 유튜버분들도 많이 소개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일수궁을 함께 쓰면은 데미지가 한 번에 팡 폭발하면서 예, 일, 삼, 이 이렇게 콤보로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숙련이 되셨으면은 하는 것도 좋습니다.
버프는 내가 받겠다.
물론 버터 쓸 때 궁스킬이 클릭하는 게 아니라 드래그해서 내가 원하는 딜러나 그런 친구에게 드래그를 해서 쓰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이건 일수 잘못 썼네요.
드래곤을 향해 진격.
이거 조용한데?
그림자를 숨기는 것.
닥슬 아니겠죠?
암살자의 본능이지.
상대 징벌이 워낙 많아가지고 닥슬 간 게 아닐까 싶... 아, 아니네.
즉각 즉격.
암살의 핵심은 네 목숨은 가져가마.
천벌까지 꽂아서 superman 똥피.
적이 사망했습니다.
네 목숨은 가져가마.
이
내가 칼이고 칼이고 나다.
나이스. 광폭까지 터져서 살았네요. 이 템트리가 진짜 밸런스 괜찮은 것 같아요. 형님들도 버터 처음 하시는 분들 연습하실 때 영검 템트리 썼는데 내가 뭔지 좀 자주 녹아버려. 그러면은 이 염마의 도끼 템트리도 좋아 보입니다.
버프는 내가 받겠다.
저 버터는 개피인 애들 있으면 막 달려드는 맛으로 하는데, 버터를 잘하고 못하고 차이는 진입각을 잘 보느냐 못 보느냐 그거 차이 같아요. 막 어쩔 때 들어가고 어쩔 때 빼야 되는지 아는 형님들도 연습하시면은 충분히 되는 챔프이기 때문에 이 템트리랑 함께 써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난 무조건 결과로만.
연습이 되시면은 그냥 기존에 궁 이렇게 이렇게 드래그하는 게 아닌 일 번 스킬 누르고 같이 드래그해서 이렇게 폭발시키는, 네, 일스를 누르고 떼자마자 바로 궁으로 드래그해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내가 칼이고 칼이 곧 나다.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고.
연습을 하시면은 이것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슬슬 닥슬각을 봐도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두 명 정도 있고 네 명. 어, 그냥 기지 쪽에 있으면 닥슬 쳐도 되겠는데?
즉각 즉결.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일단 이쪽에서 낚시. 미드라인 쪽도 밀어줘야. 자, 맥스가 날아가려고 하는데 타워 밀면 되겠고요.
네 목숨을 가져가마.
어, 너무 빨리 죽었다. 와, 이거 에럼이 나 묶어가지고, 아, 녹을 피가 아닌데 보니까 에럼이었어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에럼이 궁스킬 쓰면은 순간적으로 녹여버려서 아쉽네요. 아, 뒤쪽에 있는 누구 한 명 개피여가지고 죽이겠지 하고 킬 초기화 되면 앞에 녹여야겠다 들어갔는데, 역시 에럼은 가챔프. 그 많은 사람 중에 날 묶다니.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버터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군가 하는데 그거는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버터는 정말 조작이 쉬워요. 그냥 판단? 내가 이때 들어가고 이때 빠져야겠다. 그리고 뭐 도주할 때 궁스킬로 뭐 치고 빼고 아니면 뭐 들어가고 뭐 이런 것을 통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피지컬이라고 보다는 판단에 있어서 좀 더 좋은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템트리는 여기서 영혼의 검, 아, 그 제왕의 검 가고 뭐 혼마검까지 이렇게 가는데, 아니면 뭐 부활의 갑옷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숙련을 필요로 하신 분들은 뭐 광폭의 손 대신에 부활의 갑옷도 매우 좋고요. 숙련이 나는 이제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영혼의 검을 가주시면서 좀 더 강력한 버터플라이를 쓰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이상 네, 버터플라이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